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17장 1절에서 2절 두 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 읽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아멘. 오늘도 새벽에 오신 사랑하는 여러분, 나중에 다른 곳에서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이 있는 바로 그곳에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첫 발걸음을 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신앙의 간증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큰 음녀의 죄 행함에 관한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신앙에 있어서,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에 있어서 가장 무서운 것은 핍박이 아닙니다. 핍박과 순교는 기름과 같아서 때로는 신앙을 더욱더 타오르게 만듭니다. 가장 두려운 것은 세상과의 타협이고 또 세속적인 정신이 가장 두렵고 무서운 것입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고 또 원형 경기장에서 찬송을 부르며 죽어갔던 순교의 시대에 그리스도교는 오히려 순결하고 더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나 신앙을 공인받고 온갖 특혜가 주어지자 사정은 달라졌습니다. 교회는 화려해졌고 안락해졌지만 그들의 신앙은 미지근하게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권력과 결탁했고 온 음모의 온상이 되었고 반감을 줄이기 위해서 이교도의 풍습과 의식을 교회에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하나님의 진리는 왜곡되고 곡해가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영적인 간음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나오는 그래서 음녀는 전형적인 그러한 세력을 말합니다. 요한계시록의 구절을 나누는 방법이 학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얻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ἐν πνεύματι, 즉 성령 안에, 이러한 문구에 의한 나눔입니다.
요한계시록 안에 보면은 1장부터 22장까지 성령에 감동되어 성령으로 데리고 이렇게 이러한 성령으로 시작되는 그러한 문구가 있습니다. 거기 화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ἐν πνεύματι, 우리말로 성령 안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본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것은 요한계시록 1장 10절에 있는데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성령에 감동되어. 요한계시록 4장 2절에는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또 17장 3절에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21장 10절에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이렇게 네 단락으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나누는 시점은 성령으로 이러한 말이 나오는 귀절에서부터 나누어진다 그랬습니다. 자, 화면 한번 보실까요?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그랬죠? 그 다음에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이렇게 네 단원으로 나누어졌습니다. 그것을 ἐν πνεύματι 이렇게 말하고 우리말로는 성령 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요한계시록 17장을 읽었는데 17장부터는 몇 단락입니까? 세 번째 단락입니다. 성령 안에 단락인 요한계시록 17장, 20장은 16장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용과 짐승과 거짓 예언자의 멸망과 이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17장은 짐승에게 협조했던 음녀의 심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종말을 살아가는 두 가지 모습의 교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해 입은 여자, 해를 입었다 그랬습니다. 이런 교회는 해를 입은 것처럼 주님의 빛으로 옷 입고 있고 촛대가 교회를 비추는 진리의 교회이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촛대 교회입니다. 이것이 해를 입은 교회, 해 입은 여자. 또 다른 하나의 교회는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로 등장하고 있는 배도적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교회를 말하는데 이 같은 교회를 음녀라 이렇게 부릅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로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 여인 음녀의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녀는 변질된 복음을 전하는 배도의 세력으로서 짐승, 곧 적그리스도의 하수인의 역할을 담당하고 주님의 교회를 끊임없이 핍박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손에 들려져 있는 것이 있는데 음행의 포도주가 담긴 금잔을 가지고 믿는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요한계시록에서 일곱인 재앙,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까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뭐가 남았을까요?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예수님의 재림 전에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이 세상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17장과 18장은 둘 다 이 세상인 바벨론 멸망을 다루고 있습니다. 17장은 종교적인 바벨론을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박해하는 모습으로 미래 시제 앞으로 나타날 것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장은 상업적인 바벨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역과 사치와 또는 치부를 말합니다. 자, 읽을 말씀 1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잘못 읽을 것 같으면 많은이 아니라 맑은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맑다, 맑다가 아니라 깨끗하다가 아니라 많다, 많은입니다. 일곱 대접을 가진 천사 중 하나가 사도 요한에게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를 보여주겠다고 했습니다. 자, 음녀는 음란한 여자를 말합니다. 음행한 여자를 말합니다. 또한 음녀는 구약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한 이스라엘을 지칭할 때 사용되기도 했지만 특별히 하나님을 대적한 배교한 도시를 지칭할 때도 사용되었습니다. 자, 구약성경 나훔 3장 4절을 보겠습니다. 나훔 3장 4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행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본문에서 말한 음녀는 그래서 바벨론과 로마를 반영한 말세에 일어날 도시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숭배하게 하는 세상 권력의 근원인 될 세속 도시를 가리킵니다. 혹은 더 좁은 의미에서 로마 교황이나 황제 같은 세속 도시의 통치자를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음녀는 많은 물 위에 앉은 자입니다. 물은 온 세계 국가들과 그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자, 17장 15절을 찾아보겠습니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역사적 바벨론이 유브라데스 강을 따라서 위치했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물의 풍성함으로 인해서 풍요를 누렸습니다. 그것이 상징하는 것은 바벨론 또 여러 나라와 백성들을 위해 군림하고 있었습니다. 로마도 당시 모든 나라와 백성들을 다스렸고 그들에게 지대한 영향력을 끼쳤고 그들로부터 추앙을 받아왔습니다. 종말에 일어날 세속 도시도 제국적인 초강국의 힘을 얻어서 전 세계를 지배할 것입니다. 전 세계에 문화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이고 전 세계로부터 그래서 숭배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음녀는 어떤 자들입니까? 2절 보겠습니다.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자, 음행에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육적인 음행과 또 하나는 영적인 음행입니다. 영적인 음행은 무엇을 말할까요? 우상 숭배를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누굽니까? 예수님의 누굽니까? 여러분 누구시죠? 예수님의 누구시죠? 바로 신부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의 절개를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육적 음행과 영적인 음행은 서로 간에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를 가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벨론, 즉 이 세상은 이 두 가지를 다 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음녀란 음행을 범한 여자인데, 그럼 이 여자가 누굽니까? 구약 성경에는 먼저 이스라엘을 여자라 했고 또 신약 성경에는 교회를 가리켜서 여자라고 했습니다. 자, 그 말씀 보면은 이사야서 23장 15절 16절을 보면은 두로와 니느웨를 여자라고 했습니다. 자, 이사야서 23장 15절, 그날부터 두로가 환왕의 연한같이 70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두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너 음녀여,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두루다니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많은 사람을 유혹하는 여자, 그것이 바로 음녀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큰 음녀는 무엇입니까? 17장 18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또 내가 본 바 여자는 땅의 임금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여기서 큰 성이란 바로 바벨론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본문의 음녀는 바로 바벨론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1절을 보면은 이 음녀가 많은 물 위에 앉아 있다고 했는데 이 물은 15절에 보면은 내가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것을 지배하고 거기 영향을 미치던 이 음녀, 바벨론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음녀가 누구와 더불어서 음행을 저지른 것입니까? 2절에 보면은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했다 그랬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이 음녀와 더불어 음행을 했는데 먼저는 땅의 임금을 했고 했으니까 바로 이 땅의 정치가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땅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불신자들을 말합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자와 땅에 있는 사람들, 즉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불신자들, 세속 사이에서 특별히 경영과 정권과 야합해서 특혜를 받아내는 대기업의 재벌들이 이런 사람에 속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의 지도자들을 부러워하고 동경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죄악을 보면 부러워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요즘 이 정치 때문에 상당히 국민들이 필요해 있죠. 웬 대통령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습니까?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 사람들을 우리가 부러워하시나요? 여러분들 부러워합니까? 부러워하시나요? 대통령 되는 것이 여러분 부럽습니까? 하나하나 그 사람들이 다 아주 발가벗겨지듯이 모든 것이 드러날 때가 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음행에 취했던 사람들이 되지 않을까요? 2절에 보면은 음행의 포도주에 취했다고 그랬습니다. 음행을 취하는 것을 포도주로 비유했습니다. 음행도 술처럼 중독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땅의 임금들과 땅에 거하는 자들이 바벨론과 함께 취해서 음행을 저진다는 것입니다. 음녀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죄는 땅의 임금들과 음행한 죄입니다. 이 음녀는 자기도 음행하고 땅의 임금들과 땅에 거하는 자들도 음행하게 만들었습니다. 역사적 바벨론도 지배하에 있는 모든 국가 백성들로 하여금 바벨론 신과 바벨론 왕을 섬기게 했습니다. 로마도 제국의 지배하에 있는 모든 국가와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대적하고 황제를 숭배하게 했습니다. 도처에서 황제 예배가 강요되고 성행했습니다. 종말에 있을 적그리스도의 국가도 전 세계로 하여금 우상 숭배에 빠지게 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로 상징되는 통치자에 대한 숭배를 강요하게 될 것입니다. 음녀는 땅의 임금들과 땅에 거하는 자들로 음행하게 한 자입니다. 그런데 그들로 하여금 음행하도록 미혹하는 도구가 다름 아닌 포도주라 했습니다. 포도주는 음행으로 유도하는 매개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행이 우상을 숭배하는 행위를 가리켜 한 말이라면 포도주는 문명과 문화를 가리켜 한 말입니다. 역사적 바벨론이나 당시 최고의 발달한 문명으로 열국 백성들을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로마도 당시에 정치, 경제, 군사, 문화 모든 영역에서 열국 백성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말세적 기독 국가도 최고의 인본주의 문명과 문화로 열국을 유혹할 것입니다. 열국의 통치자들은 혜택을 입기 위해서 스스로 그 세력 하에 들어가려고 할 것이고, 열국의 백성들은 스스로 그 문화를 배우려고 할 것입니다. 결국 최고로 발달한 인본주의적 문명과 문화에 매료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살아있는 우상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사회와 국가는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문화와 문명입니다. 문화가 사회의 정신적인 영역을 말한다면 문명은 사회의 물질적인 영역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거부하는 인본주의적 문화들은 사탄을 따르게 하고 있습니다. 인본주의적 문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돈과 육체적 쾌락에 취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3장 19절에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심지어 기독교인들까지도 그것들에 취해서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종말의 사람들은 그것들에 더욱 취해서 분별력이 없어질 것입니다. 가치관과 인생관과 세계관이 그릇된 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신앙에 대해 무관심하고 말씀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서슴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워지는 이때에 우리는 음녀가 포도주로 취하게 해서 음행케 한다는 말씀을 꼭 이 새벽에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coughs> 세상 세력이 세상의 온갖 좋은 것들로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세상 것을 사랑하지 않는 신앙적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요한 1서에 있는 말씀을 찾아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결론적인 말씀일 겁니다. <clears throat> 함께 읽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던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아도 하늘 아버지께서 먹이신다고 말씀하신 주님, 세상 걱정에 얽매이지 말고 믿음으로 살라는 가르침을 저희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지난 한 주간 동안 세상에서 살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온통 세속의 걱정에 얽매여 살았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므로 영적 분별력이 점점 무디어졌고 진리를 떠나 살다 보니까 완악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귀한 직분 주신 것을 소홀히 해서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헛된 일에 시간과 물질과 능력을 낭비했습니다. 이웃과 더불어 화평하지 못했고 진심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멀리 떠나 살았던 저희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완악한 마음을 부드럽게 고쳐주시고 부정한 말과 행동을 정결하게 씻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주간 살아갈 때에 주님께 주시는 말씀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멀어지게 하시고 사탄과 더욱 멀어지게 하시며 하나님과는 더욱더 가까워져서 경건한 삶과 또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한 주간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